안녕하십니까, 감사스마일입니다. 구월 이십이일 새롭게 시작하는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구월 넷째 주 어, 월요일 아침 방송 기쁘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한 줄 명언은 내 힘으로 바꿀 수 없는 일이라면 내 마음을 바꿔야 한다. 무무 사랑을 배우다. 감사스마일도 내 힘으로 바꿀 수 없는 일들이 간혹 있습니다. 그럴 때는 제 마음을 바꿔 나가고 있습니다. 감스님들만이라도 어, 내 힘으로 바꿀 수 없는 일, 그런 것들이 생긴다고 하면 내 마음을 바꾸실 것을 이야기 드립니다. 네, 이 사진은 어, 서울 북부 역세권 강북의 코엑스라고 불리는 어, 그 현장의 모습입니다. 어, 지금 한화건설에서 지금 열심히 공사를 잘 진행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왜 오늘 아침에 이 사진을 갖다 보여드리냐면, 어, 이 강북의 코엑스 이 사업이 완성이 된다고 하면, 어, 이 주변에 뭐 서울역 주변, 뭐 중구라든지 종로, 그리고 가깝게는 또 마포, 그리고 서대문, 은평, 조금 더 멀게는 고양시까지, 더 멀게는 이제 파주 운정 신도시까지도 여기에 또 양질의 일자리가 또 들어오기 때문에 어, 이쪽으로 해서 직주 근접 가능한 이런 곳들이 또 반사 이익을 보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뭐 용산국제업무지구, 서울역 북부 역세권 개발 사업, 그 다음에 광화문, 그리고 더 나가서 이제 어, 용산국제업무지구가 더 앞으로 이제 또 올 하반기에 또 착공이 들어간다고 하면 이런 것들이 시너지가 될 거기 때문에 고양시 지금부터 관심을 가져도 되고, 어, 지금 고양시 뭐 덕양구라든지 일산동구 서구가 오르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운정 신도시가 뭐 아파트 가격이 지금 현재는 오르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제 개인적인 생각은 조만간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를 드립니다. 그리고, 어, 옥수동 한강뷰, 제가 지난 토요일 날 말씀드렸지만 국평 삼십억, 거의 뭐 삼십이억 넘지는 않았는데 이십구억 구천팔백만 원, 이, 이 정도는 삼십억으로 이제 봐줘야 되잖아요. 옥수동, 성동구의 옥수동 한강변도 이렇게 삼십억 클럽에 이제 가입이 되고 있다는 말씀 드리면서, 추가적으로 뭐 다들 아시겠지만 둔촌주공 분양가 십삼억이 비싸다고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하셨을 때 거품이다, 조만간 폭락할 거다 라는 이런 이야기들을 정말 많이 하셨잖아요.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에 다시 보니까, 어, 폭락한 건 내 미래였다. 둔촌주공은 지금 삼십억을 지금 바라보고 있다 라는 이야기인데, 정말 이 둔촌주공 십삼억 누가 비싸다고 했을까요? 지금 허탈하다. 광명이 최근에 광명 철산 자이, 철산역 자이가 어, 국민평형입니다. 십육억의 이제 분양가가 나왔습니다. 이 분양가만 십육억이고 이제 뭐 여기에 뭐 확장비라든지 옵션이라든지 이자 후불제까지 들어간다고 하면 십칠억, 십팔억 가까이 된다는 말씀 드리면서, 제가 최근에 지난주에도 어, 대조 일 구역 힐스테이트 메디알레 이야기를 제가 드렸는데, 어, 또 제가, 어, 아시는 분께서 또 저희 찐팬 분께서 이야기를 해주시는데, 이제 지난주에 또 한 다섯 개 정도, 네 개 정도가 지금 계약이 또 돼서 또 한 다섯 개 남짓 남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빠르면 구월, 뭐 이번 주에 아마 완판이 되지 않을까도 생각이 되는데, 추석 전에는 완판될 가능성이 높을 것이다. 그래서, 어, 뭐 십이억, 십삼억이 비싸다라고 하면 뭐 입주해가지고 그때 더 쌀 때 매수해도 되지만, 앞서서 제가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앞으로 분양가는 쌀 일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은평구도 이제 십오억이 넘어갈 거고요. 광명도 십육억이 넘어갔기 때문에 아마 고양시 아파트 가격, 제가 민간 분양 아파트 가격이 최소 팔억에서 구억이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것도 제가 조만간 수정을 해야 되지 않을까 또 생각이 되고, 내년에 창릉 신도시 본청약 있을, 어, 공공분양도 마찬가지로, 어, 분양가는 지금보다는 더 비싸진다는 말씀을 팩트로 이야기 드립니다. 다가오는 전세시대의 종말, 급증하는 서울 고액 월세, 이게 와닿지 않는, 않는, 아, 와닿지 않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육이칠 대책으로 인해서 전세대출 한도도 축소되었고 오백만 원 초과 월세 비중도 이 퍼센트 어, 최초로 돌파됐다고 합니다. 앞으로 이제, 어, 서울은 더더욱 이제 전세 시대보다는 월세 시대로 많이 갈 거고요. 또 고액 월세의 시대로 또 변화될 거라는 말씀을 추가적으로 이야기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월세화가 빠르게 진행되는데 동대문구를 살펴봤더니 육십이 퍼센트, 어, 신규 전월세 거래 중에 월세 비중을 말씀드리면 강북구 육십 퍼센트, 종로구 오십구 퍼센트, 그다음에 강남구 또한 오십삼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렇다고 하면 왜 이런 현상이 지금 일어나는 걸까요? 어, 쉽게 말씀드려가지고 육이칠 대책으로 인해가지고 이제 잔금으로 해가지고 전세를 맞추는 분들, 그러니까 전세 대출을 껴가지고 잔금을 치려고 하셨던 분들이 이제 본인들이 주택담보대출을 최대한 받으셔가지고 이제 월세로, 뭐 반전세나 월세로 해가지고 이렇게, 어, 지금, 어, 임대를 주고 있다. 그래서 이제 중산층 이하 서민들은, 어, 전세로도 들어갈 수가 없고 이제 본인들의 월급의 절반 또는 절반보다 조금 밑으로 해가지고 월세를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 드리기 때문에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저는 마냥 서울만 바라보지 마시고 신축 분양만 바라보지 마시고 지금이라도 내 여건에 맞춰가지고 내 집 마련을 서둘러야 된다는 말씀을 강하게 이야기 드립니다. 그리고 이거는 투잡은 요즘에 기본이고 쓰리잡은 선택이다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감사 스마일도 엄밀히 따지게 되면 지금 투잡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공인중개사도 하고 있고 유튜버도 하고 있는데, 이게 공무원들이 지금 더 많은 앞장서고 있다라는 이야기인데, 어, 공무원들 마포구 같은 경우는 겸직허가 삼십 건으로 전체 일 위다. 그리고 뭐 양천구 같은 경우에는 겸직허가 스물다섯 건 중에 부동산 임대업이 열다섯 건이다. 그래서 겸직 지방직 육십이 퍼센트, 국가직 오십사 퍼센트 증가됐다. 즉 다시 말해가지고 이제는 이제 직업을 하나를 가지고 이제 이렇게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자가, 어, 자기가 가장 잘할 수 있는 일, 그리고 가장 재밌어하는 일들을 감사 스마일처럼 꾸준하게 해 나간다고 하면, 어, 부자가 될 수밖에 없고, 그리고 내가 원하는 그런 것들을 얻을 수 있다는 말씀을 추가적으로 이야기 드립니다.
갑자기 지금 기온이 내려갔습니다. 어, 감사스마일도 지금, 어, 금요일 오후부터 지금 감기 기운이 좀 있어가지고 주말에 좀 푹 쉬었는데도 감기 기운이 좀 가시질 않고 있는데 각자가 그 환절기 감기 조심하실 것을 이야기 드립니다. 신성철님께서 좋은 인, 어, 인사이트를 주셨는데 몇 년 전부터 이천이십오 년 말부터가 부동산에서 얼마나 위험한 시기인지 거듭거듭 말씀드렸다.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는 중심지가 움직일 테지만 이십오 년 말부터는 시장 전체가 위험해질 것이다. 수도권은 최소 칠 년 혹은 매우 상당히 오랫동안 아마도 훗날에 지금의 이 시기를 돌아보면 크게 후회하는 분들이 나오실 거다. 제가 매수에 대한 추천을 하는 경우가 거의 없다는 걸 알고 계시겠지만 이천십오 년도에 서브프라임 사태로 망해서 모두가 언급을 피하던 그 시절에 서울 중심부 재건축을 매입하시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었고 그 뒤로는 몇 번 없었다. 그리고 이제 지금 무주택자분들은 가능하면 실거주 주택은 가지고 계시는 것이 좋다. 특히 위에 세 곳, 그 중에서 특히 수도권은 중심부가 아니라서 상승이 나오지 않는 곳이라면 그다지 비싸지지도 않는다. 지금 접근이 가능할 때 안정된 주거를 확보해 두시라고 조언드린다. 부동산에 대한 언급은 피하는 편인데 기록용으로 글 하나 남겨둔다라는 이 이야기, 오늘 감스님들께 제가 신성철님의 인사이트를, 어, 제가 심사숙고해서 이야기를 드리면, 감사스마일이 아침마다 제가 내 집 마련을 서둘러야 된다. 그리고 전세나 월세 살지 말고 이왕이면 월세를 살면서 종잣돈을 가지고 갭을 끼고 사놓고 내가 지금 당장 들어갈 수 없으면 일 년, 이 년 후에 들어가는 그런 방법으로 해서 일단 부동산 자산에 지금 이렇게 옮겨놔야 된다는 이야기를 했는데, 신성철 님도 웬만해서는 그런 이야기를 안 하시는 분이신데 지금은 상당히 위험한 시기라는 이야기를 진짜 본인의 그런 페이스북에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감스님들 꼭 이 사항 그냥 흘려보내지 마시고 꼭 이 사항을 갖다가 꼭 머릿속에 기억하시고, 지금 당장 내가 예를 들어서 행동할 수 없다라고 하면 그런 계획들을 좀 구체화, 구체화해서 그런 계획들을 꼭 실천 가능할 수 있는 방법을 해 나가실 것을 이야기 드리고요. 어, 제가 이건 지난번 이야기도 드렸지만 지금 문재인 시즌투가 거의 시작됐다라고 다시 한번 감사스마일이 강조해서 이야기 드리기 때문에 각자가, 어, 현명하게 잘 준비하셔야 된다는 말씀, 어, 제가 이야기 드립니다. 제가 이거는 이 영상은 제가 임대주택 늘리기를 찬성하는 반응에 놀라는 이재명 대통령이라고 하는 구월 십구일 이공삼공 청년 타운홀 미팅에서 나왔던 영상인데, 감사스마일이 운영하고 있는 찐팬 단톡방에서, 어, 저희, 어, 달빛 여명님께서 올려주셨는데 제가 이걸 보면서 깜짝 놀랐어요. 왜 놀랐냐면, 아, 지금 이공삼공 세대들이 이렇게 임대아파트, 임대주택을 갖다가 늘리기를 찬성하고 있구나. 즉 다시 말해서 이 임대주택을 늘리기를 찬성하는 반응에 놀라는 거는, 어, 이재명 대통령뿐만 아니라 저 또한 지금 놀라고 있는 건데, 왜 그러냐면 아, 그렇다고 하면 지금 엘에이치에서 공공분양을 갖다 하겠다라는 것들을 조금 더 이제, 아, 분양보다는 임대로 더 많이 늘리겠다. 그리고 이제 온전한 내게도 없어진다라고 가정하게 되면 앞으로 삼 기 신도시를 기다리신 분들은 진짜로 날벼락 같은 소식이라는 말씀 드리면서, 최근에 이제 창릉 같은 경우에도 내년에 이제 어, 뭐 에스 팔하고 또 에이 육 블록을 지금 이제 나눔형과 선택형으로 지금 하겠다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앞으로 민간분양 필지를 순진, 순진하게 공공분양으로 해가지고 온전하게 지금의 뭐 에스 사 블록이나 에스 오 블록처럼 에스 육 블록처럼 이렇게 온전한 내 거로 이제 공급을 갖다 하는 거는 상당히 어려울 것 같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기 때문에 이런 것들 꼭 유념하셔서, 제가 올댓고향이라든지 부동산 카페에서 내가 사전청약 당첨됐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포기하고 내 집 마련을 창릉천 벨트, 창릉천을 맞다고 있는 곳에서 내 집 마련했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이야기를 드렸을 때만 해도, 야, 그분들 참 생각을 잘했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드리긴 했지만, 이렇게까지 그분들의 생각이 더 옳아, 옳, 옳고 또 지금의 이런 상황들을 보면서 앞으로 이제 온전하게 내 것으로 공공분양이 분양되기는 어려울 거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면서, 여기에 너무 비싸지고 금액이 너무 커졌기 때문에 빌려 쓰는 게 낫다는 알박한 수준이라는 말씀 드리면서, 집값도 비싼 게 있지만 마인드 자체가 제가 보니까 지금 이공삼공 세대들은 국가에서 진짜로 다 해주기를 갖다 원하는 것 같아요. 참 이런 것들 보면서 씁쓸하기도 하지만 이런 것들을 지금 국가, 정부에서 만들고 있다는 말씀 드리면서, 감스님들 많이 나도 내가 노력해서 무언가를 갖다 얻-, 얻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좀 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추가로 덧붙입니다. 오늘 본론으로 이야기 드릴 주제 한 두 가지, 세 가지 정도 간단하게 이야기 드리겠는데, 서론이 좀 길었기 때문에 간단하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 사람들이 매매에서 전세로 몰려가고 있는 이유, 어, 광장동님께서 좋은 인사이트를 이야기해 주셨는데, 육이칠 대책으로 정부가 주담대를 제한해버리자 사람들이 다시 전세로 몰려가고 있다는 기사인데, 사실 지금 전세로도 가고 있지 못합니다. 대출을 막으면 집을 살 돈이 부족해질 것이기에 이제 집값이 상승을 멈추고 안정화될 것이다. 시장 예상과 전혀 다른 결과가 나온 건데, 사람들은 매매, 전세, 월세가 따로라고 생각합니다. 보통 사람들이 매매만 물건을 내놓는다고 생각을 하는데, 매매도 내놓고 전세도 내놓고 월세도 내놔요. 보통 또 부동산을 한 곳에 내놓지 않기 때문에 물건 하나를 가지고 열 개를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네이버 부동산이라든지 호갱노노를 보게 되면 정말 물건이 많아 보여요. 근데 사실 그 물건이 많은 것이 아니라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매매도 내놓고 전세도 내놓고 월세도 내놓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착시 효과를 일으킨다는 말씀 드립니다. 매매가 오르면 매매를 막아버리면 되고, 전세가 오르면 전세를 막아버리면 되고, 월세가 오르면 월세를 막아버리면 된다고 하지만, 그럼 나는 그들에게 묻습니다. 매매도 막고 전세도 막고 월세도 막아버리면 집을 못 구하는 사람은 어디로 가야 하냐고 말입니다.
사람은 매매나 전세, 월세 중에 하나를 택해야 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내가 매매를 갖다가 하시는 분들은 전세, 월세를 보지 않겠지만 내가 전세를 갖다 보더라도 전세가 안 되면 월세를 갖다 또 택하는 분들도 있, 있잖아요. 전세자금 대출이 안 되고 내, 내가 목돈이 없고 이러면 월세를 가야 되는데, 이럴 경우에는 뭐 전세 가격이나 월세 가격이 낮으면 그런 선택의 폭이 더 넓어지겠지만 이런 폭들이 점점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 집값이 올라가는 것들을 막기 위해서 대출 규제를 해가지고 매매를 못하게 막았다고 치자. 그러면 매매를 포기한 사람들은 과연 어디로 가야 될까요? 당연히 전세나 월세를 구하러 가야 되지 않, 않을까요? 그런데 사람들이 전세로 몰려가지고 전세가가 오르게 되면 이제는 또 전세를 막아야 되겠다고 정부에서 전세자금 대출을 줄여요. 전세자금 대출을 안 해주게 되면 이분들은 매매도 못하게 되고 전세도 막아놓으니까 어디로 가냐? 이제 당연히 월세로 가잖아요. 그러면 수요가 월세에 모이게 되면 월세가 올라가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제 월세를 들어가신 분들이 생각을 한단 말입니다. 어떤 생각을 하냐면 월세도 오르고 오르다가 너무 비싸지게 되면 다들 기억하시죠? 패닉바잉 이천이십일 년도 그 기억. 사지 말라고 해도 사람들이 그냥 삽니다. 왜? 더 앞으로 더 많이 올라갈 것 같으니까. 그런데 제가 몇 번 이야기 드리지만 지금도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니까 사람들이 사는 거지 내려가면 사질 않거든요. 반대로 서울의 아파트 가격이 계속 올라가니까 서울만 고집을 하는 거지, 만약에 고양, 고양시에 있는 덕양구에 있는 아파트 가격이 올라간다, 앞으로 입주 물량이 없다, 그리고 창릉에 민간 분양을 안 한다 이러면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그렇다면 전세나 월세를 사는 사람들이 월세 가격이 계속 올라가게 되면 전세도 안 되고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이 사람들은 매매를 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매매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 여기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게 하나 있습니다. 매매나 전세, 월세가 마치 풍선과 같아서 어디를 누르면 어디가 튀어오를 수밖에 없고, 그래서 뭘 하나를 눌러서 집값을 잡으려 하는 거는 사실 아무런 의미가 없고, 숙제를 미룬다고 해서 다 사라지는 것이 아니고 오늘 일을 내가 미룬다고 하면 내일 일이 또 두 배가 되는 것이고 내일 일을 미루면 모레 일이 세 배가 되는 것처럼 매매나 전세를 막으면 월세에 쌓이는 것 뿐이고 부동산도 마찬가지다. 공급 부족을 해결하고 싶으면 집을 지어야 되는데 집을 짓는 것 외에는 집값을 해결할 방법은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대출을 막아서 월세로 미루지 말고, 즉 밀린 숙제를 또다시 월세에 쌓아두지 말고 매매가 상승을 용인하더라도 분양가를 올려서 멈춘 사업장들이 집을 짓게 하라고 말한 것인데 지금 정부에서는 이걸 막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 잠시 잠깐의 수요 억제를 통해 가지고 무엇을 얻을 수 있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좀 눈치 빠르신 분들은 서울만 고집하지 마시고 감사스마일이 계속해서 이야기 드리잖아요. 서울과 맞붙어 있는 지역을 갖다 관심 갖고 내 능력에, 내 능력에서 좀 가능한 집들을 지금이라도 장만을 하실 것을 이야기 드립니다.
지난 칠월 한 달간에 서울 민간분양 물량이 팔십이 채, 인구 천만 명의 서울에서 가능한 일인가? 지금이라도 숙제를 꺼내서 숙제를 풀어라. 그래야 폭등도 막고 폭락도 막을 수 있을 것이다. 왜 이렇게 이재명 정부에서 지금 공급대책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사람들이 미친 듯이 서울 아파트라든지 서울과 맞붙어 있는 지역, 그리고 선호하는 지역에 지금이라도 지금 계속적으로 신고가가 일어나고 있고 삼십억 돌파, 이십억 돌파, 그리고 신축 분양가는 십육억, 뭐 광명도 지금 십육억이 넘었다고 하면 조만간 고양시도 민간 분양 아파트 가격은 십억이 넘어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아셔야 되고 지나간 시간은 절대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앞서서 제가 이야기 드렸던 신성철님의 이 사례를 이야기 드린 이유가 있어요. 신성철님이 정말 부동산 지하의 삼 대 고수, 아귀곰님 포함해가지고 오인섭님과 신성철님은 진짜, 어, 삼 대 고수라고 제가 불려지는 분인데 이분조차도 앞으로 정말 부동산 시장이 힘들어질 거라는 이야기를 해주셨기 때문에 감스님들만이라도 꼭 이 사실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립니다. 감사 스마일이 정말 안타깝습니다. 왜 그러냐면 정부의 이 부동산 대책에 아무런 기대가 없는, 그러니까 부동산 대책을 내놔봤자 이게 실천 가능성이 없다라는 것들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정부가 규칙을 내놨으니까 집값이 떨어질 거다, 정부가 규칙을 내놨으니까 집값이 더 오를 거다, 이런 대책에 대해서 갑론을박을 펼치지 마시고 정부하고 상관이 없이 내가 내 집 마련을 갖다 내 능력에 맞춰가지고 하는 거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만약에 내가 능력이 육억까지밖에 안 되는데 욕심을 내서 구억, 아니 십오억짜리를 사게 되면 문제가 생기지만 내 능력에 맞춰서 육억, 아니 난 내 능력이 구억까지는 가능해, 아니야 내 능력은 사억까지 가능해, 그러면 사억에 맞춰가지고 내 능력에 맞춰서 정말 하시면 된다는 말씀 드립니다. 정말 누차 광장동님께서 이야기했지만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자산에는 수익률이라는 꼬리표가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에서 특정 기업의 수익이 늘면 분자인 수익이 올라가면서 수익률이 오르게 되고, 수익은 하나도 오르지 않는데 주가만 오른다고 하면 분모인 가격이 오르면서 수익률이 떨어지게 됩니다. 오늘 시간 관계상 제가 어 정말 간단하게 핵심만 이야기 좀 드리면, 사람들은 자산 가격이 매수에 의해서 결정된다고, 그래서 매수를 규제하면 가격이 떨어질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매수를 규제하는 정부의 발표에 호들갑 떨지만 자산 가격은 매수가 아니라 수익이 결정한다고, 그래서 해당 자산의 수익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정부 정책과 같은 것은 아무 효과가 없을 테니까 괜히 남들 따라서 엉뚱한데 에너지 낭비하지 말고 애초부터 그냥 신경 자체를 꺼두시라고 또 이야기를 드리면서, 공급 부족으로 인해서 임대 수익이 오르는데 매매가를 누른다고 해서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 더군다나 정부 규제책이 얼마나 의미가 없는지 이미 수십 년 동안 계속 겪었던 것이 아니었는가. 그런데 그게 고작 얼마나 지났다고 벌써들부터 또다시 이렇게들 난리들인지 이해가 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 땅을 파도 최소 삼 년에서 사 년이 걸릴 일입니다. 즉 삼 년에서 사 년간 수익이 올라갈 것이 확정된 일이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내 집 마련을 서둘러야 된다. 만약에 내가 내 집 마련을 지금 못하게 되면 더 큰 금액을 지불해서 사 년 후에 오 년 후에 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아셔야 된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립니다.
그리고 빠숑님께서 구월 십오일자 전국시장 현재 상황을 보면 규제지역 추가 지정이 불가피한 상황으로 판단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추석 명절 전에는 아마 추가 지정을 하지 않을 것이다. 저는 추석 명절 이후에 아마 추가 지정을 하게 될 것인데, 이 오르는 폭이 지금 성동구라든지 송파, 중구, 서울 중심, 그 다음에 한강벨트 쪽으로 상당히 많이 오르고 있고, 경기도도 정말 지금 많이 올라가고 있는 것 같아요. 성남, 과천, 성남 수정구, 광명 같은 경우, 그리고 하남 같은 경우도 정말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오르지 않고 있는 곳은 진짜 경기 서북부 쪽이 지금 많이 오르지 않고 있는데, 조만간 이 분위기도 확산될 거라는 말씀을 감사스마일이 어, 소신껏 이야기 드립니다. 감사스마일 생각은 그렇습니다. 방금 전에 제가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어, 지금 정부에서 부동산 대책을 갖다가 했지만 더 큰, 어, 시장에 영향을 전혀 끼치지 않고, 어, 더 크게 지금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도 늦지 않았다는 말씀 드리지만, 아직까지 오르지 않은, 어, 고양시라든지 서북부, 그리고 뭐 김포라든지 검단 이런 쪽은 눈을 돌리고 있지 않지만 조만간 이런 쪽으로 또 눈을 돌릴 것이고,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조만간 이제 토허제 확대를 통해 가지고 이제 이런 것들을 해 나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부의 이런, 어, 대책 앞으로 더 센 수요가 나오기 전에, 어, 추가 지정을 하기 전에 움직이실 분들은 움직이셔야 되고, 특히, 어, 주택, 고양시의 매도, 그러니까 내주 일 주택을 갖고 계신 분들은 지금 팔아가지고 전세나 월세로 가는 우를 범하지 마시고 끝까지 내 집 한 채를 붙들고 계시라는 말씀 드리면서, 어, 시간이 지나서 이런 것들은 알게 되겠지만, 어, 지금 당장은 알 수 없을 겁니다. 하지만 감사스마일이 부동산 현장에서 한 십오 년, 십육 년 동안 있으면서 느낀 건 딱 하나 있습니다. 내 집 한 채가 오르든 떨어지든 상관이 없고, 고양시 아파트 가격이 언제까지 지금까지 이렇게 보합으로 유지되진 않는다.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리고 삼 기 신도시를 기다리신 분들께 정말 죄송한 이야기지만 사전청약 당첨자, 당첨자분들은 기다려야 되겠지만 나머지 분들은 지금이라도 의사결정을 다르게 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고맙습니다.